문제 90번. Fx가 exponential x일 때 닫힌 구간 0, 1에서의 평균 변화율과 x는 a에서의 미분계수가 같을 때 상수 a 값을 구하래. 자, 그러면 평균 변화율은 뭐야? 기울기지. 변화율은 기울기니까 얘는 1 빼기 0에서 f1 빼기 f0을 말하는 거지. 그게 a에서의 미분계수하고 같으니까 f prime a하고 같다는 얘기지. 그러면 얘는 1이니까 쓸 필요 없지. F1은 exponential이고 빼기 얘는 1이 미분한 거. Fx가 exponential x인데 얘 미분해도 exponential x니까 거기다가 a 대입하니까 exponential a 이렇게 됐을 때 a의 값을 구하라는 거지. 자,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자, e의 a에 자, exponential 마이너스니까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해서 돌려봐 하면 a는 자, 로그 e에 exponential 마이너스 1이니까 로그 e는 뭐라고 쓴다? Ln으로 쓰고 exponential 마이너스 1 이렇게 쓰면 되니까 정답은 4번이 정답이네.